오늘 말씀이 좀 길었습니다. 42절까지 길었는데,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는 것은 그래도 오늘 주일날 한 장 정도는 말씀을 좀 읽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이렇게 길게 잡았습니다. 날씨가 이제 막바지 이렇게 추위를 이렇게 지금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보니까 오늘 사모님 또 감기도 걸리셨는지 기침하시는데, 우리 감기, 특별히 이 독감이 좀 무섭지 않습니까? 그래서 건강관리를 잘 하셔서 절대 감기에 시달리지 않으시도록 그렇게 조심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건강해야 우리가 신앙생활도 하고 또 우리가 말씀을 세상에 나가서 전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몸을 가지지 않고서는 도저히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생활 할 수 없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에 전도와 선교에 대해서 정의를 이렇게 해주신 교수님이 계신데, 같은 말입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전도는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문화가 같은 종족에게 전하는 것이 전도고, 선교는 이제 문화와 전통이 다른 종족에게 전할 때 선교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같은 뜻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9장 전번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전도를 해야 기뻐하실 것인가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고요. 오늘은 이제 10장입니다. 전도자의 사명, 이렇게 제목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전도를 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그냥 말씀 전하라고 하고 나몰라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또 전도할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어떻게 전도하실 것인가, 어떻게 지혜롭게 전도를 해야 정말 이 복음이 정확하게 전달되고 또 생명을 우리가 구원을 하는데 우리의 역할을 잘 할 것인가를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믿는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게끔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또 긍휼하심으로 우리의 죄악을 다 맑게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 또 우리가 세움을 받았으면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그냥 세우고 그냥 먹고 살다가 이렇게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까지는, 부름을 받는 그날까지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하나님의 주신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무엇 때문에 오셨는가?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가를 정확하게 알고, 그게 복음이지 않습니까? 영생입니다. 천국 백성이 되는 그 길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다니고 성도로서 살아가는 것은 오직 우리가 복음 전하고 증거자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이루어서 정말 많은 영혼들이 우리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삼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들어가는 그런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침 시간에 우리 박 목사님께서 우리 기독교가 정말 불교, 천주교, 원불교보다도 못한 4등 선호도가 14%라고 했는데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는 이 점에 대해서 많은 이런 생각을 저 나름대로 해봐요. 이것이 왜 이렇게 됐을까? 그것은 우리가 바른 삶, 바른 모습을, 바른 믿는 자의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우리가 맞이하게 됐고 부끄러운 치욕을 당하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가 정말 많이 부흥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건물 짓고 크게 이렇게 확장하는 데만 너무 매몰되어져서 어떻게 생각하면 맘몬주의 사상에 우리가 빠지다 보니까 교회의 사명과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 전도자의 그 역할을 못해서 결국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잃고 소망을 가져다 주지 못하고 교회에 대한 그 마음을 품지 못하고 다 떠나고 오지 않았나, 올 수가 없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저는 저 나름대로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믿는 자로서 그래도 우리만큼이라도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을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의논하도록, 논의하도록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0장은 1절에서 42절 말씀인데 여러 가지가 있죠. 12 제자도 부르셨고 또 전도를 하면 미움받고 또 핍박이 있을 거고 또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을 것이지만 그러나 놔두지 않고 함께 하신다는 그런 소망을 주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9장에서는 이제 예수님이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전도자에게 말씀을 우리에게 전도자가 할 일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나 10장에서는 복음의 일꾼으로서 12제자가 결정이 되었고 또 그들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이 주어진 것을 내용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은 제자들은 많은 고난과 박해를 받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지켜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능히 이기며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는 내용과 교훈을 해주고 있는 것이 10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1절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부르셨는데 근본 목적이 있습니다. 왜 부르셨어요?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든 것과 약한 것을 고치시는 능력을 그들에게 허락하셔서 주셔서 그것들을 방편과 수단으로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12제자를 부르시고 또 부르신 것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밖으로 세상으로 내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 중에 나중에 이 사도라는 칭호로 불리워지게 됐는데 예수님을 대신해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들이 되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본래 우리가 잘 아는 제자 마테테스라는 말은 스승으로부터 배우는 사람들이다 이런 뜻이 있지만은 이 사도 아포스톨로스라는 말은 사명을 위해 보내심을 받은 자, 이런 뜻이 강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제자라는 말은 일반적으로 사자나 성도라는 이런 말과 같은 뜻으로 많이 우리 교회에서 쓰고 있죠. 이 사도는 예수님 당시에 11제자, 가룟 유다는 이제 빠졌죠. 11제자와 바울을 가리켜서 이 사용이 좀 이렇게 제한적으로 이렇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나에게 사도직을 주었다는 이 말을 바울은 했지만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 사도직을 줬다. 목사나 뭐 장로나 우리 집사들이 우리에게 사도의 직을 줬다. 이거는 조금 좀 조심해서 사용해야 될 표현이다, 이렇게 보고요. 왜냐하면 사도가 될 수 있는 자격은 그 당시에 예수님을 직접 함께하고 목격했으며 같이 다녔으면서 또 각종 이적을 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은사를 받아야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성령에 의해서 선택받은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사도라는 그런 칭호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자가 사도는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자직을 감당하는 사람으로서 그 역할은 우리가 중요하게 감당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구원받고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모든 성도들은 무엇보다도 복음 전파의 사명을 위해서 택함을 받았다, 부름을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가 된 것은 그냥 우리만 믿다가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 전파의 사명을 띠고 중요한 그런 그 직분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2절에서 4절 보니까 12제자 이름이 이렇게 순서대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공관복음에 보면은 마태, 누가, 마가복음에 보면은 공관복음이라고 하는데, 이 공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같은 내용으로 이렇게 기록된 것을 우리가 공통적으로 기록되어서 공관복음이라고 하는데, 이 공관복음의 내용에 보면은 오늘 보면 시몬 베드로가 나오고 안드로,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야고보, 알패오의 아들이죠. 그 다음에 다데오, 시몬, 가나안 사람, 가룟 유다, 이 순서대로 기록이 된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순서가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저도 그냥 막 이렇게 12제자 이름을 쓴 건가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예수님과 더불어서 복음 사역에 많은 역할, 참여를 한 사람이 먼저 기록되고 활동이 없는 사도는 조금 뒤로 밀려있는 것을 우리가 기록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12제자에 대해서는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도 언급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공관복음에는 언제나 베드로가 맨 먼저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다, 가룟 유다가 제일 늦게 나와요. 이걸 보면 베드로는 수제자라고 우리가 보통 신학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과 뜻을 같이 하면서 예수님께 정말 어떻게 생각하면 충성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열정을 가졌죠. 그러나 가룟 유다는 입속을 위해서 예수님을 자기의 돈 버는 수단으로 생각을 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팔아먹는 그런 죄를 범해서 불행한 그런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교회 생활 열심히 섬기고 봉사한 사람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가치 있는 대접도 받게 되고, 아까 베드로처럼 같은 제자지만 같이 부름을 받았지만 다른 대접을 받듯이 우리도 성도로서 우리 마라나타 이 교회를 잘 섬기고 잘 봉사하고 이 교회가 진짜 내가 여기에서 정말 내 신앙을 지키고 내가 이 믿음을 정말 잘 이루어나가는 그런 복된 교회로 삼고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성도로 삼은 이유도 바로 그 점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5절에서 이제 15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12제자를 이제 부르시고 함께 공생애 3년을 이제 이렇게 하시면서 많은 이런 병 고치는 은사라든가 말씀 전하는 것이라든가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런 능력을 보여주시고 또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12제자를 이제 품고 내 옆에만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기 위해서 파송을 하는데, 이때 그냥 파송한 것이 아니라 강조한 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당부한 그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첫째는 이스라엘 사람에게로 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이방인과 차별을 두기 위해서 한 것, 민족 차별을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먼저 가까운 그런 친척과 이웃에게서부터 시작을 해서 밖으로 이방인들에게로 나가야 될 것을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만 우리 가정과 이웃과 친척들, 친구들 중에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를 먼저 우리가 하라는 거예요. 이걸 하지 않고 우리가 뭐 외국에 나가서 한다든가 뭐 밖에 나가서 전도한다든가 이거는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순서는 우리가 가까운 사람 먼저 하라는 것을 원하는 것이 예수님의 뜻이고 성경의 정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둘째는 불쌍한 사람, 연약한 사람, 가난한 사람을 돌보라는 거예요. 가난하고 병들고 연약한 자들은 무언가 약하잖아요. 의지하고 싶을 거 아닙니까? 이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전할 때에 빨리 복음이 전해지고 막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세 번째로는 전도를 하려면서 의식주 문제를 염려하지 말고 하라는 겁니다. 동이나 전대나 은이나 가지고 가지 말라. 맨입으로 하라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뭐냐면 돈으로 전도를 하겠다는 그런 뜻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시는 그 사랑과 성령님의 이끄심으로 하라는 거지 물질로 전도를 하라는 뜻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요. 모든 거 필요한 것은 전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고 물질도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지혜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의지하면서 전도를 하라는 거예요. 넷째는 보면 우리가 이제 복음 전달할 대상자를 만나게 될 때에 뭘 해야 되냐, 뭘 전해야 되냐. 첫째는 하나님 나라 영생이 있다는 것을, 이 땅에 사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가 죽은 이후에는 이 영혼이 어디에 갈 것인가, 이 천국에 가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전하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가정, 만나는 사람에게 복과 평안을 빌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전도라는 거예요. 그냥 말씀만 전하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게 되면 천국에 소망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 가정이나 모든 하는 일들이 평탄하게 이루어질 것을 소망으로 전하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복음 받은 자가 어떤 경우에는 잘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어요. 전도하다 보면은 이렇게 쉽게 이렇게 마음을 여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마음이 굳어가지고 아주 얘기해도 듣지도 않고 하나님 얘기하지 말라고 그러고 고개를 내둘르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우리가 그 영혼을 우리가 끌고 갈 수는 없어요. 우리는 말씀을 전하는 자지, 전도자지, 그 생명을 이끌고 하나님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에요. 주께 맡기고 그곳을 떠나라는 겁니다. 심판에 맡기라는 겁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영혼을 맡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전도자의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복음이 전파될 때 그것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복음이 정말 그 사람에게는 복된 소식이고 기쁜 소식이 되지만, 영접하지 않는 자에게는 전도 복음이 심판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면 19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 이 복음을 전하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 믿으세요, 천국 가야 됩니다, 뭐 이런 말씀을 전하면은 미워하고 싫어하고 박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많은 믿는 사람들이 박해를 받았고 죽임을 당했고 핍박을 받았고, 우리 한국 교회도 많은 초대교회에 믿음을 받아들여서 정말 신앙이 불타오를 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받고 죽임을 많이 당하고 그랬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 여러분 잘 아시죠? 그 다음에 이제 손양원 목사, 이 두 분은 정말 우리 초대교회에 우리가 본받아야 될 정말 그 순교자이면서 그 롤모델이죠. 저도 두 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 두 분은 신사참배 일제시대 때에 교회를 섬겼는데, 그때 일본인들이 우리에게 와서 이 문화를 말살하기 위해서 신사참배, 자신들의 존경하는 그런 영혼들을 참배하는 그런 일을 시켰어요. 근데 교회는 그것이 우상숭배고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정책이기 때문에 이 두 목사님은 그거에 반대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10년형을 받고 또 손양원 목사는 아들까지 잃는 그런 아픔을 당했어요. 아들 동인이, 손동인이, 또 손동선이 둘을 안재선이라는 그 좌익 청년이 6.25 때에 믿는 자라고 기독교를 섬긴다고 해서 죽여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손양원 목사는 그 기도문이 10가지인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 다 말씀 못 드리고 한 가지, 다 한 사람 순교하기도 어려운데 두 사람을 두 아들을 순교케 하여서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놀라운 그런 목사님이셨어요. 그리고 결국은 그 자기 아들을 둘을 죽인 안재선이라는 청년을 양 아들로 세워서 결국은 사랑으로 품어서 그 아들이 결국은 안재선이가 목사가 되는 그런 귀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전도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도 중요합니다만은 말씀을 증거하고 뭐 성경 말씀을 많이 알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세상에 살면서 믿는 사람의 본을 보여야 된다. 믿는 자의 도리를 잘해야 된다. 삶을 잘 섬겨야 되고 이웃을 잘 사랑으로 보여줘야 된다. 이것이 전도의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두 목사님들의 삶은 결국 순교했지만은 그게 우리 한국 기독교의 초석이 되어서 지금 우리 한국 교회가 이렇게 세계를 선교하고 품는 그런 교회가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헌신적인 그런 섬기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보면은 복음 전할 때 끝까지 반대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뭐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합니다. 이 동네에서 핍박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싸우지 마라 이거예요. 구태여 대적하지 말고 그것은 내가 할 일이니까 너희는 그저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지혜롭게 섬겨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복음 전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뭐예요? 영생 아닙니까? 영생을 선포하는 겁니다.
반드시 주어진 우리가 볼 수는 없어서 비밀이지만 그러나 영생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셨고 또 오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게 비밀입니다. 이 비밀을 우리가 전하는 것입니다. 선포하는 겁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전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24절에서 이제 31절까지 보면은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이 뭐냐? 전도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두려워할 대상이 반드시 있습니다. 뭐냐? 박해하고 생명을 노리는 자들이 이런 무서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만이 우리 인간들이 가장 두려워하고 섬겨야 할 대상임을 명심해야 된다고 주님께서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시지만은 또한 예배의 대상자이시며 유일한 심판주로서 만군의 아버지이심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32절에서 보면 예수님을 시인하고 부인한다는 그런 뜻은 뭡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삶을 지키고, 그 다음에 이 말의 뜻은 뭔지 아십니까? 죽음도 초대교회처럼 죽음도 명예도 재물도 잃으면서도 끝까지 내 믿음을 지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다운 믿음이고 진정한 믿는 자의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을 각오로 하지 못하고 주변에서 위험이나 어떤 칼이나 이런 어려움이 두려움이 있을 때 여기서 주저앉으면 되겠습니까? 여기 항복하면 되겠습니까? 이걸 견뎌내지 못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안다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를 져야, 십자가는 뭐예요? 죽음이에요. 희생이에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는 뭡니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우리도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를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형제들을 위해서 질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건 쉽진 않죠. 어렵죠. 그러나 이런 마음을 늘 우리가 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담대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